되겠다. 두 판 돌 수 있는 걸로. 마름병. 아, 홀로서기도 하나 찍으셨구나. 이렇게 올리면 사람들 그냥 관심 없겠다. <laughs> 이름 자체가. 이거 언제 올리신 거야? 아, 5일 올리셨네? 아, 올리지 원래 만드셨구나. 이거 오늘 올렸은 걸 왜 안 보이지, 아까는? 전체로 올렸는데, 전체, 어둠. 아, 이거 아니야. 잠깐, 이거 대령, 그 뭐지? 아, 있네. 어두운. 아, 이거 뭐야. 완전 옛날 건데? 아, 이름을, 아, 그러면, 힘으로, 스킬로 봐야 되겠구나. 아, 바로 올라와 있네요.
와,
이거 진짜. 시즌으로 올린 거 막 있네, 진짜.
저 엄청 좋네요. 나 거의 머신 수준으로 지금 파밍. 아, 빨리 본섭으로 가고 싶다.
큰일 났네.
자, 이제 수요일 되면 이제 무관리만 한 달간 잠습니다.
저거 해서 뭐해? <laughs> 재미도 없는 거 저거.
저도 인정합니다. 지금 소원강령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이거 다시 가려면 못해요. 그냥 밤매님도 그러지 않나? 지금 그 마름병 그거 목걸이 하신 거 보면. 지금 이거 하시다가 이거 끝나면 이거
원래 안 했어요, 담배님. <laughs>
아예 아, 엥? 아, 진짜요?
담배님 할 거 다 하고 이미 한 달 전에 오프하신 분이고.
아,
담배님 없 가가지고 우리가 여기 톡방에 온 거 아니에요.
아, 뭐야 저거? <laughs> 야, 미쳤네. 아, 세 개나 있네. 세 개 더 돌리고. 15분 끝나네. 하지마. 사인피 하나 더 얻고 나와서 해야 되겠다. 사인피.
예, 그 오버지를 잡으실 때 한 몇 분 걸리셨어요? 그때 뭐 4명 가신 거예요? 아, 아, 피통이 너무 세져가지고 그렇구나.
아, 자꾸 나가야 되네.